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해당비구 바다와 같은 공덕을 하나하나 드러내어서 깃발과도 같이 앞세우는 사람입니다. 깃발과도 같이 드러내어서 실천하는 그 앞에 서는 선봉에 서는 수행자입니다. 해당비구의 발에서 백천억의 장자와 거사, 생활인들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장자면은 거상들, 그리고 부자들이고, 거사들이라면은 일반 생활인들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이끄는 그런 바라문들, 지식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발을 움직이는 해당 비구의 무릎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무릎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무릎은 발을 움직입니다. 무릎을 다치면은 우리가 걸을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두 무릎에서는 수없는 백천억 찰제리 바라문들이 나오니 모두 총명하고 슬기로우며 가지가지 빛깔 형상 의복으로 훌륭하게 장엄하고 시방의 모든 세계에 두루 퍼져서 애어 사랑스러운 말과 이 동사 일을 같이 함으로써 중생을 거두니 이른바 가난한 이는 넉넉하게 하고 병든 이는 낫게 하고 위태한 이는 평안하게 하고 두려운 이는 무섭지 않게 하고 근심하는 이는 쾌락케 하며 또한 방편으로 권장하고 인도하여 나쁜 것을 버리고 선한 법에 이르게 하였다. 그렇습니다. 발을 움직이는 사람들, 바로 무릎입니다. 그 무릎, 찰제리, 크샤트리아, 흔히 하는 말로 지배계급입니다. 지배계급의 도덕, 요즘으로 말하면 무엇일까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의 도덕을 어떻게 말하느냐? 훌륭한 관리자가 무릎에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훌륭한 관리자가 바로 발, 생활인들을 움직이고 뒷받침하고 그리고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관리자의 공덕, 바로 총명하고 슬기로우며 가지가지의 빛깔 형상 의복으로 훌륭하게 장엄하였다. 그렇습니다. 훌륭한 모습을 보입니다. 모두가 즐거운 모습을 보입니다. 모두가 저와 같은 넉넉함을 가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시방의 모든 세계에 퍼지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 모든 것을 다 관리하고 조화를 시킵니다. 무엇으로서 조화할까요? 애어와 동사입니다. 사섭법 가운데 애어 동사입니다. 보시의 이행, 애어 동사 네 가지 사섭법입니다. 보시하고 이행, 이로운 일을 하는 것, 이것이 내 발이 하는 일이라면 내 발이 나누고 베풀고 그리고 이로운 일을 하여서 서로를 이롭고 평안하게 하는 그러한 삶의 행위라면은 그 삶을 움직이는 이 무릎 관리자 계층의 도덕은 바로 애어와 동사입니다. 애어, 사랑스러운 말입니다. 같은 말을 거슬리지 않게 합니다. 같은 말을 모질게 하지 않습니다. 상대를 지적을 해도 상대가 승복할 수 있는 말, 우리들의 말로 합니다. 네가 잘못했다가 아니고 우리들 가운데의 너입니다. 그렇습니다. 그 잘못을 모욕적으로 느끼지 아니하고, 그리고 애정 없이 매정하게 느끼지 아니한 따뜻한 말로서 이루어지는 격려의 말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꾸짖음이 바로 격려가 되는 말, 애어입니다. 어떠한 모든 일도 함께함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애어의 뒷받침, 애어의 반대면에는 동사가 뒤따릅니다. 더불어 함께합니다. 왜 더불어 함께 해야 될까요? 더불어 함께하는 게 좋아서 더불어 함께 할까요? 물론 그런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모든 일이 더불어 함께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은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모든 일은 연기적으로 이것과 저것이 합쳐서 동시에 존재하는 겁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동시에 존재합니다. 아들이 태어나지 않았을 때 아버지는 없었습니다. 한 남자였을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일은 함께 존재합니다. 나쁜 일이 있다. 좋은 일이 있다. 그 나쁘고 좋은 인연들이 동시에 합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애어로서 해결합니다. 어떻게 더 새롭게 만들 것인가? 동사로서 이룹니다. 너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이기 때문에 나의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관리자의 목, 바로 시방의 두루두루 구석구석 생각이 미치지 않고 발이 닿지 않는 데가 없이 거기를 애어와 동사로서 거두어 줍니다. 이 사랑스러운 말, 애어와 동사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모든 일을 넉넉하게 합니다. 가난하니 가난으로 고통받는 그것을 넉넉하게 합니다. 아픔으로 고통받는 일, 병든 일을 평안하게 합니다. 낫게 합니다. 또한 위태로운 일을 평안하게 합니다. 공포에 갇혀 있는 사람을 두려움에서 해방되게 합니다. 근심하는 이의 근심을 풀어줍니다. 이 모든 것이 어째서 가능할까요? 바로 동사섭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더불어 나의 일이기 때문에 나의 요건 하나를 풀어줍니다. 사건이 새로운 사건으로 바뀝니다. 아픈 사건이 아픔이 없는 사건으로, 두려운 사건이 두려움이 없는 사건으로, 위험했던 일이 평안한 일로 바뀔 수 있습니다. 동사이기 때문에 바꿉니다. 바뀌기 힘든 것이 바뀌어지는 과정, 희망을 주는 말, 그것이 바로 애어입니다. 사랑의 말입니다. 사랑에 바탕한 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 되어서 모든 것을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사랑의 말이 바로 희망의 말이고 긍정의 말이고 숨어있는 모든 가능성을 드러내는, 공덕을 드러내는, 공덕을 있는 그대로 복으로 바꾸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방편을 권장하고 그리고 인도하여서 나쁜 짓을 버리고 선한 법에 머물게 하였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나의 하나하나 인연을 움직이는 무릎의 일입니다. 발을 움직이는 무릎의 일입니다. 발을 감독하는, 발을 관리하는 내 마음과 내 행동을 함께 나누고 그리고 격려하는 말입니다. 무엇으로 할까요? 훌륭한 모습으로서, 사랑의 말로서, 우리의 일, 나의 일로서 희망의 싹을 키워나가고 보람을 드러냅니다. 모든 공덕을 복으로 바꾸는 삶입니다. 바로 무릎의 역할입니다. 내 발을 움직이는, 내 다리를 움직이는 나의 두 무릎에서는 지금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을까요? 내 마음, 내 하나 하나를 살펴봅니다. 이행, 보시, 그리고 애어와 동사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나누고 그리고 이롭게 하며 사랑스러운 말로, 긍정의 말로, 공덕의 말로 너와 나의 일이 너의 일, 나의 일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로서 풀어나가는, 모두의 일을 넉넉하게 하고 평안하게 하고 두려움 없게 하고 즐겁게 하는 그러한 하루를 축원합니다. 무량 공덕을 드러내는 하루, 바로 우리 불자들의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